매년 국토교통부가 전국 지자체의 지속 가능성과 생활 인프라 수준을 종합적으로 평가해 수여하는 대한민국 도시대상. 올해는 특히 저출생, 고령화, 기후변화 등 우리 도시가 직면한 현실적인 문제에 얼마나 잘 대응했는지를 중점적으로 봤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도시들이 영광을 안았을까요? 대망의 대통령상은 경기 수원시가, 그리고 국무총리상은 경기 고양시가 각각 수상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이 외에도 정말 많은 지자체들이 혁신적인 정책으로 장관상을 받았는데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수원시와 고양시의 성공 비결을 심층적으로 파헤쳐보고 다른 지자체들의 빛나는 노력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영예로운 대통령상을 거머쥔 경기 수원시입니다. 수원시는 도시의 자생력 확보와 공동체 회복을 위한 도시재생 정책에서 가장 높은 평가를 받았는데요. 과연 어떤 점들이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까요? 첫 번째는 바로 3,149억 원 규모의 기업 세비펀드 조성입니다. 지역 중소기업들의 성장을 지원하며 경제 활력을 불어넣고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데 크게 기여했죠. 이런 과감한 투자가 수원시의 지속 가능한 발전 전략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정말 인상 깊었던 정책인데요. 바로 손바닥 정원입니다. 33,000제곱미터에 달하는 공간에 624곳의 정원을 조성했는데 단순히 녹지를 늘리는 걸 넘어 주민들이 직접 가꾸고 참여하는 커뮤니티 공간으로 활용된다는 점이 특별해요. 도시 미관도 개선하고 이웃 간의 소통도 늘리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가져왔죠. 마지막으로 지역형 집수리 사업인 새빛 하우스입니다. 1,100여 가구에 달하는 노후 주택을 개선해서 주민들의 주거 환경을 획기적으로 향상시켰습니다. 이건 단순히 집을 고치는 걸 넘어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주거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 크게 기여한 거죠. 정말 따뜻한 도시재생의 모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마트 기술로 도시 문제를 해결하며 국무총리상을 수상한 경기 고양시입니다. 고양시는 안전, 교통, 복지, 환경, 행정 5개 분야에 걸쳐 스마트 기술을 적극 활용해 시민들의 삶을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만들었습니다. 고양시는 전국 최초로 AI 기반 통합 관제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이제 AI가 이상 상황을 자동으로 탐지하고 분석해서 시민들의 안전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키고 있어요. 범죄 예방은 물론 재난 상황까지 빠르게 감지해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게 된 거죠. 정말 든든한 스마트 안전망입니다. 출퇴근길 지옥, 다들 경험해 보셨죠? 고양시는 실시간 교통량을 분석해서 교통신호를 제어하는 스마트 교차로를 만들었습니다. 덕분에 교통체증이 줄어들고 시민들은 더욱 빠르고 쾌적하게 이동할 수 있게 되었어요. 미래 도시 교통의 표준을 제시하는 고양시의 노력이 돋보입니다. 고령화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 중 하나가 바로 돌봄인데요.
고양시는 AI 안부전화 말벗 로봇 서비스를 도입해서 취약계층의 안녕을 살피고 정서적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외로운 어르신들에게 친구가 되어주고 위급 상황 시에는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돕는 따뜻한 기술이죠. 수원시와 고양시 외에도 정말 많은 지자체들이 혁신적인 정책으로 국토교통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몇 군데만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서울 종로구 한옥마을 정주권 보호를 위한 북촌 특별관리지역 지정, 경기 파주시 전국 기초자치단체 최초 RE100 지원팀 신설로 기후변화 대응에 앞장섰고요. 전남 목포시 근대 건물을 활용한 1897 개항문화거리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역사와 문화를 살렸습니다. 인천 남동구 탄소중립 마을 만들기 조례와 장난감 무상 수리센터로 환경보호에 기여했어요. 부산 해운대구 그리고 수영구, 임산부, 육아친화 정책, 공공, 키즈카페 등 적극적인 인구 감소 대응 노력이 빛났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도시들이 각자의 특성에 맞춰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발휘하며 더 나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국토교통부 관계자는 도시가 겪고 있는 다양한 현안은 개별 지자체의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며 우수 사례를 함께 공유하고 정부와 지자체가 공동으로 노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2025년 대한민국 도시대상은 단순히 상을 주는 행사를 넘어 전국의 지자체들이 지속 가능한 도시 발전을 위한 지혜를 모으고 서로의 성공 사례를 통해 배우며 더 나은 미래 도시를 함께 만들어 나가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수원시의 도시재생과 고양시의 스마트시티는 이러한 협력과 공유의 가치를 여실히 보여주는 모범적인 사례였죠. 우리 도시들이 이렇게 끊임없이 발전하고 변화하는 모습 정말 자랑스럽지 않나요? 앞으로도 유튜브 채널에서는 여러분의 삶과 밀접한 다양한 소식들을 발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도시는 어떤 혁신적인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지 댓글로 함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